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록적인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아니, 진행하시죠. 예.
예, 예, 예. 대한민국에서 프리랜서로 살아남는 법, 취업, 퇴사, 일자리 문제로 비 내리는 인생에 작지만 유용한 우산 하나, 인생 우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손님 기술 인간님을 모셔왔습니다.
음. 우.
<laughs>
<laughs> 예, 안녕하세요. 모두 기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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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아, 나중에 혹시라도 편집하실 때 잘 쓰시라고, 예. 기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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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어, 뭐 잘하시네.
예. 기술, 기술한, 저는 기술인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하박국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는 Young Gifted and Wack, 줄여서 영기획이라는 인디 음반 레코드 레이블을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 외에 뭐 프리랜서 라이터로 여기저기 뭐 글을 기고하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물론 처음 만난 거지만 느낌은 이런 거 잘 못하실 것 같은 <laughs> 느낌이었는데 되게 잘하시네요.
예. 아, 예. 프리랜서로 오랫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은 서서히 자신을 이렇게 내려놓게 됩니다.
<laughs>
아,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원래, 원래 이걸 되게, 아, 아니요.
미국 출신이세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laughs> 네네. 우리가 이제 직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건데 본인의 그 직업 인생, 직업 루트.
예. 음, 이 유튜브 영상의 길이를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계시죠?
<laughs> 삼 분이요.
저는 이천 년도에 엠디엠이라는 음악 잡지에서 글을 쓰는 걸로 처음 프리랜서 생활을 시작했고요. 이천육 년도에 회사를 다니다가 이천칠 년도에 그만두고 글을 쓰는 일을 하고 디제잉도 하고 삼지사운드 페스티벌 십 주년 기념, 예, 장기하 얼굴들이 데뷔를 한 프로그래머로 일을 하기도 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 그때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잘 없었을 텐데 제가 에스엔에스라는 거를 조금이라도 그나마 하고 있던 사람이었으니까 지큐, 아레나, 뭐 네이버, 한겨레, 기타 등등 여러 매체에 글을 기고하고 영기획, 늘려서 Young Gifted and Wack Records라는 레코드, 레코드 레이블을 만들어서 뭐 사람 십이 사람, 플래시플라워 달링스, 룸 삼공육, 로보토미, 포워드, 어, 신혜경과 같은 음악가들의 음반을 제작을 했고요. 기술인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여러분께 기술기술한, 기술기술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우.
예.
정말 프리랜서계 대부 같은 느낌으로다가.
어, 아, 아닙니다. <laughs> 프리랜서 대부 정도 되려면은 그래도 한 트위터 팔로워가 한 만 명은 돼야지.
<laughs> 아, 그래요?
예, 저는 아직 사천대거든요. 예. 프리랜서 분들은 트위터에 계시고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은 페이스북에 계시죠. 예.
아, 그럼 유튜브에 있는 사람들은?
자영업자죠, 사실은.
아, <laughs> 자영업자.
예. 예. 사실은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프리랜서가 아닌 분들도 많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렇다면은 축하하고요. 예. <laughs> 더 이상 성장의 경제가 성장을 하지 않고, 예, 이런 불안정 고용의 시대에는 누구나 프리랜서가 되고 누구나 자영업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런 분들은 미리 가상체험을 한다고 생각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특히나 더 우리 기술 인간님을 모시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는 트위터에서 이 프리랜서라는 거에 대한 간략한 글을 좀 써주셨는데,
이 글이 생각보다 저는 이 제가 쓴 트윗이 리트윗이 많이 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생각해보면 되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그 누구도 프리랜서 일에 대해서 알려주질 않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것도 아니고, 야, 너는 프리랜서가 되면 이렇게 일을 해야 된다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당연히 저는 직장 생활을 두 번 정도 했었는데 그 직장이라고는 관련이 없는 일들로 프리랜서 일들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말이에요, 사실은. 프리랜서 일을 시작하다. 프리랜서는 누가 일을 줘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자기가 <laughs> 자기가 일을 하고 싶다고 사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이 없으니까 일을 받기 위해 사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좀 영업? 그러니까 아는 사람을 통하고 통하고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서 자신의 클라이언트를 찾아야 되는데, 저는 처음에 당연히 그런 걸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사람 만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냥 블로그에 계속 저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뭐 피씨통신, 싸이월드, 미니언, 예, 아, 잠깐만, 그럼 제 나이가, 저 스물아홉 살인데요.
음, 통신.
아무튼 이제 피씨통신, 뭐, 싸이월드, 블로그, 그러니까 계속 글을 쓰는 일들을, 온라인에 글을 쓰는 일들을 계속 해왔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도 너무 당연하게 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 블로그를 통해서, 보신 분들 통해서 일이 하나 둘씩 조금씩 들어오고, 예, 그러면서, 예, 험난한 프리랜서의 길을 걷게 되죠.